인간관계 회피형은요, 인간관계 자체에 대해서 동기와 욕구가 좀 적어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의미 있는 관계를 별로 경험해 보질 못했어요. 부모님이 다소 좀 냉담하거나 건조하셨을 가능성이 있고요. 따뜻하고 정말 좋은 인간관계 경험이 좀 부족할 수 있고요. 뭐 실연을 했다든지 그다지 좋지 않은 연인을 만나서 상처가 있다든지 이런 게 몇 번 경험이 더해지면서 인간관계를 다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허무주의에 빠지게 돼요. 이런 분들을 인간관계 회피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인간관계 경시형은 인간관계 자체를 부정적으로 봐요. 그래서 그 시간에 차라리 내가 혼자 하는 일에 몰두를 해요. 어울리는 것 자체를 의미 없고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해야 되는 활동은 거의 하지 않아요. 회피형 중에서도 불안형은요, 경시형과 다소 양상이 다릅니다. 인간관계 자체에 대해서 의미가 아주 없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아주 동기가 부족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인간관계 자체가 많이 불안합니다. 그리고 많이 긴장되어 있어요. 사람을 만나서 뭔가 부정적인 피드백을 할까봐 두려움이 많은 분들이죠. 혹시 내가 불안도가 높고 긴장도가 높고 또 사람 만나는 거 외에 차라리 혼자 하는 업무가 더 편하시고 부정적인 피드백을 두려워하신다면 불안형에 해당되지 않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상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피상형은요, 인간관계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두루두루 넓게 하는데 사실은 깊게 만나지 못하는 유형들을 인간관계 피상형이라고 합니다. 신리형과 유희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신리형은요, 인간관계를 하긴 하지만 나에게 실리가 있는 관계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소 계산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인간관계만 피상적으로 맺는 거죠. 인간관계를 두루두루 넓게 하지만 진정한 친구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인간관계 피상형 중에서도 더욱 계산적인 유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실리를 주는 인간관계는 취하지만 실리가 없다고 하면 피하게 되죠. 이런 분들이 성취 중심적인 피상형, 그 중에서도 신리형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피상형 중에서 유희형인데요. 흥미와 놀이와 재미와 쾌락으로만 받아들이는 거예요. 깊이 있는 자기 공개나 진정한 관계는 맺지 않거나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을 잘못해서 만나게 되면 굉장히 상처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나는 진지하게 생각했는데 상대방은 나를 유희로만 생각했구나. 이러한 상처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A to Z Daplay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 멈출 수 없는 즐거운 모든 것을 play play. A to Z Daplay 모든 콘텐츠를 play. Pick up and play. 우리 함께 play play. Okay.